자, 원악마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열고. 자, 빠르게 전투. 자, 빠르게 전투. 자, 밀고 들어갑니다. 마가 이렇게 하나 나올 수 있죠? 그러면서 이제 얘 걸어놓고 이 자리 올 수도 있다. 근데 이 자리 오는 건 일단 포 이렇게 올라타면 대충 수비는 될 겁니다. 이렇게 지키면은 상대가 또 이렇게 와서 땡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깊숙이 한번 쑥 들어가 볼게요. 밀면은 이제 마가 이렇게 빠져서 공격 나왔는데 제가 이제 지키고 밀면은 포가 죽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맞뜨는 거 대비해놓고. 자, 제가 이거 밀 수 있어요. 뭐 밀면은 포가 이제 앞으로 넘어와야 된다는 소리고, 근데 지금은 뭐 밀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당겨갖고 마 한번 걸고. 어허, 제 차가 위험하네요. 포가 이렇게 올 수도 있다. 밀면은 마 죽습니다. 마 죽어요. 차가 글쎄요, 이런 자리 오면은 그냥 마가 이렇게 올라가면 그만이고요. 약간 일단 이 살을 그냥 지킨 것 같긴 한데. 자, 잡고. 자, 장군. 자, 한번 때려볼까요? 이렇게 잡으면 글쎄요, 붙이겠죠? 자, 여기 가서 포 달라고 하면 포가 죽습니다. 그러면 포가 말을 때리고 죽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상이 한번 나가볼게요. 병이 움직이면서 상장 치면 차가 죽는다. 차가 여기 와서 졸 달라고 할 확률이 높죠. 아, 궁을 내리네요. 저의 목적은 포 달라. 마가 나와서 지키면 졸로 땡겨서 잡을 거고요. 음, 그럼 저는 여기서는 어떻게 할까요? 자, 일단 올라가서 지킬게요. 차라리 장군 치고 궁 내렸을 때 뒤로 붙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러게요. 점수차 많이 날 줄 알았는데 별로 안 나네. 조를 피하는 수, 올려서 대하는 수, 차가 가서 저기 하는 수. 이러면 차가 와서 상 달라고 할 것 같고, 혹시라도 제가 이렇게 땡기면은 병을 땡길 거란 말이죠. 마가 나와요. 마가.
자, 궁수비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사가 하나라서 양차로 계속 공격할 거예요, 상대가. 상장도 볼 수 있다. 아프네요. 차라리 그냥 상장 맞아주고 궁 틀게요. 차가 내려와서 포를 묶으면 상장을 못 칩니다. 이러면 이 상장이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 수죠. 자, 이제는 여기는 수비가 된 것 같아요. 상대방 공격할 거 뭐 차 여기 내려왔다가 옆으로 갔다가 내려오는 거 말고는 없고, 지금 상태로 차가 들어올 자리는 여기 한 군데밖에 없고, 제 산길 안 나오고요. 마도 활용이 안 되죠. 그러니까 결국엔 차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얘가 이 선 들어오던지 얘가 이 선 들어오던지 뭐 순서의 차이인데 결국엔 차가 움직일 겁니다. 다른 거 지금 뭐 둘 거 하나도 없으니까. 이거는 뭐 포를 뭐 돌려서 포를 좀 활용하겠다 뭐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근데 뭐 이것도 뭐 크게 상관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포가 움직인다 하면은 이 말을 노리고 싶을 건데, 차가 올라섰네요. 앞장수 있네. 분명 포가 여기 오긴 할 건데 마가 먼저 한번 움직일까? 자, 지금 차가 말을 묶었는데 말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차가 졸 잡으면 졸 하나 줍니다. 잡으면 마가 들어가서 막을 건데 희망 없어져요. 그럼 이러면은 포도 못 돌리고 차가 내려갈 거니까 이 차 때문에 병으로 말을 쫓을 수도 없고요. 차가 피하면 또 이제 마장수 나오는 거고. 부동 걸렸어요. 나중에 포가 차 씌우면 어떻게 됩니까? 차가 피하면 마장이 외통당할 건데, 포가 올라가면 장군에 외통당할 건데, 장기 졌어요. 졸, 하, 졸 공짜. 독이 잔뜩 발라진 미끼죠. 다음 수 그냥 그냥 포만 이렇게 넘어가도 차가 죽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렇다고 궁이 지금 도망갈 수 있는 자리도 없고 포가 움직일 데도 없고.
포가 가서 차를 씌우면 차가 말을 잡아갖고 이렇게 대가 되니까 지금은 차 잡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자, 일렬로 씁니다. 이제 장군 치겠다. 그러니까 지금 포가 씌우면 차가 죽긴 죽는 건데 차 잡는 거는 신경을 쓰진 않을게요. 자, 장군 치면은 포가 잡으면 외통이니까 포가 여기서 막을 겁니다. 포가 와서 막을 거고요. 이 그림에서 포가 차를 씌우면은 이번에는 차가 여기 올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지 말고 어차피 지금은 차가 말을 지켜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가서 한 번 또 차를 걸어요. 그럼 차가 한 칸 내려갈 겁니다. 차가 한번 내려갈 거고요. 저 이거는 글쎄요. 어디 봅시다. 자, 미끼. 또 미끼. 자, 궁 틀어주고. 자, 이거는 어떤 미끼냐? 포끼를 여는 미끼예요. 궁 못 들어가게. 외통수 보게끔. 그러면 제가 여기서 장군 치면은 차로밖에 못 잡죠. 이게 왜 미끼냐? 궁 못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자, 마장 치면 차가 올라와야죠. 이러면 차 죽어요. 이거 먹고 먼저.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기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자, 기마 올라가고. 자, 중앙상 나가줍니다. 자, 마달라. 합조하겠죠? 차를 어디로 빼야 될까요? 옆으로? 뒤쪽으로? 차가 잘 빠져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차가 잘못 빠지면 상으로 때렸을 때 선장, 졸로 잡았을 때 차가 여기 가서 두 개를 건단 말이에요. 지킬 게 견마밖에 없으니까 형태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아, 그냥 중포로 안 가고요? 어디로 뺄까?
잡으면은 포장에 차가 죽는다. 피하면은 여기를 와서 선수를 걸 것 같은데. 장차도를 해버려? 무리겠죠? 차가 갇혀 있으니까. 그쵸. 여기가 아프네. 얘를 살릴 방법이 없네요. 자, 일단은 저도 말을 걸겠습니다. 얘를 살렸을 때 포가 내려오면은 차가 걸리면서 포한테 사가 걸리니까 먼저 내려와도 여기 안 되게끔. 그런 다음에, 아 근데 또 이렇게 지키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올 수 있네. 상 빠지면서 장군수가 있는데 마가 빠지면서 멍군한 수가 있어서, 그러면 요렇게 지켜야 된다는 소리네요. 이렇게 지키면 상대도 마가 빠지면서 차가 반대로 돌고 싶을 거예요. 지금 궁이 여기 있고 여기가 약하잖아요, 세력이. 그러니까 얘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뭐 마 빠지고 차가 이렇게 가서 양차 합세 같은 거. 왜냐면 여기가 뚫리면 여기도 잡힌단 말이에요. 여기 뚫리면 나중에 이거 상도 걸리면 상도 죽을 거고, 포가 상 죽으면 병도 위험할 거고. 그러니까 지금 상대차가 양차 합세 들어오면 저는 금방 무너집니다. 그죠? 여기까지 올렸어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마가 빠져서 차가 일렬로 돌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가능성. 아, 자, 아직은 밀면은 그냥 잡으면 된단 말이에요. 얘네들 내려오는 것보다는 그냥 마가 빠지고 차가 들어오는 게 어땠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게 좀 아쉽네요. 물론 얘네들이 지금 굉장히 무섭긴 한데, 무섭긴 한데 막 엄청나게 무섭진 않단 말이에요. 야, 이러면 무서울 수 있어. 이러면 살짝 무섭네요. 자, 일단 차 한번 걸어주고. 자, 이건 뭔가요? 여기? 여기를 지금 때려가지 뭐. 이거는 마가 이런 데 올 게 아니고 나중에 차가 가서 포 묶은 다음에 중포 가갖고 차로 앞에 때리고 들어오겠다. 그렇게 하시는 게 더 무서웠을 것 같은데. 야, 이거는 이건 좀 뭔가 아쉽네요. 그럼 잡으면 되잖아요. 상 아깝다. 수읽기가 나쁘진 않는데, 아, 형태 보는 눈을 조금 더 키우면 훨씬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쉽네요. 이거 궁으로밖에 못 잡아요? 아니면 피하던가. 궁으로 잡으면 이제 요런 거 장군에 이렇게밖에 못 가죠. 그죠? 궁을 틀 수가 없잖아요. 산길도 있고 폭길도 있고. 그럼 이렇게밖에 못 막아요. 그럼 이때 포로 차를 잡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는 막아나가서 양수겹장 치면 됩니다. 그럼 차가 포도 못 때리고 마장도 받아야 되고 궁이 빠질 수 없으니까 다시 원위치. 이때 다시 막아나가서 장군 치면 외통수. 차가 못 막고 궁이 틀 수가 없고 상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궁으로 잡으면 외통 나옵니다. 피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